반갑습니다 형님들, 좋은 아침입니다. 아도라! 오늘은 예 오늘은 또 오프로드 오랜만에 즐기러 왔습니다. 오프로드 즐기러 왔는데 오는 과정에 오늘 무슨 일이 유튜브 각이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 차는 tensioner 풀리가 나갔고 우리 꿀벌 꿀벌은 달리다가 계기판에 불이 들어왔어요. 계기판에 불이 들어왔는데 이게 무슨 불이냐, 우리 꼴뚜광자님한테 한번 여쭤봤더니 alternator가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기 공급은 되지 않고 배터리로만, 배터리 전기로만 차가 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코스를 포기할 거냐 안 탈 거냐 제가 여쭤봤죠. 하지만 배터리 뿌리찌를 타는 한이 있어도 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빡세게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할게요. 바람님 바람 빼시는 거예요?
설마 랭글러로?
오케이. 어, 바람 빼는 기계. 저런 걸로 빼야지. 맨날 우리는 볼펜으로 뺐던 거 아니에요, 형님?
첨단 장비 이용하지 이거.
우와.
형, 바람 안 빼요?
나?
네.
난, 난 넣으면 더 넣지.
또!
아, 넣으면 더 넣어?
어, 빼진 않지.
형은 바람 안 빼?
나는 고속도로 달리는 그 바람 상태로 그냥 가는 거지.
<laughs> 올라오세요. 좋아, 좋아, 좋아. 자, 또 대기. 더 오세요. 오늘 전투에 이만능 타고.
오늘 한 손으로 할게요.
<laughs> 좋아요. 운전석 바퀴로 올려 태워. 운전석 바퀴로 올려 태워. 어. 후진, 후진. 어, 올려 태워, 올려 태워. 반대로, 반대로. 전진했다가 후진 쾅 쳐봐. 밑에 뭐 걸렸거든?
뭐가 걸린 거야?
배가, 배가 걸려서 돌멩이. 그 언더커버에 걸렸어.
딱 걸렸네.
윈치?
핸들 반대로 돌린 다음에 후, 후진해봐. 어, 그렇게 더 돌려. 후진, 후진, 전진, 전진. 됐어, 걸렸어. 걸렸습니다.
뭐가 걸린 거야?
자, 오늘 첫 번째 윈칭.
아, 나 시작하자마자 플렁.
예. 장갑 끼세요. 오늘 윈칭 알바.
나 코드 드라이 윈칭 알바가 아니고 코드 드라이버.
<laughs> 아니야. 윈칭 알바라고 해줘.
아, 그때 메인 드라이버 차에 타세요.
영남이 형 차에 타세요. 차에 타세요. 어, 역시 메인 드라이버와 co-driver. 형, 설마 여기서 걸리는 거 아니죠, 형은?
어디냐? 야.
어딨어?
여기 받으세요.
아, 아,
알바 받으세요.
어, 지금 십사 드라이버도 왔어.
<laughs> 핸들을 좀 조수석으로 해서, 예, 천천히 살살 살살. 진짜 D 드라이버만 놓고 밟지 마세요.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윈치 사용법을 배우는 거 아니요. 뒤에나만 놓고 밟지 마. 어, 아직까지 조수석. 어, 저 올라탄다, 올라탄다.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수동. 자, 알바, 알바 빨리 오세요. 선 잡으세요.
야, 야, 야!
네. 됐어, 오세요.
됐어, 와봐.
자력 탈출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처음부터 조수석을 안 서주지.
저기 걸렸어. 저기 언더커버 걸렸어.
내 운전을 못하지.
<laughs>
자, 뛰어!
갈게. 이제 카메라 알바 간다.
뛰어!
자, 오세요.
출발은 이거 껌이지. 그래요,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데, 왜? 그 다음에 랭글러.
자, 우리 랭글러
돌박 밟아야지. 그렇지, 랭글러는 밟아버리지. 그렇지, 역시. 형!
걸렸어. 안돼, 안돼, 안돼.
피케어 걸렸어, 피케어. 살짝 빡고. 스톱! 좀만 더, 좀만 더, 살짝만 빡고. 살짝만 더, 살짝만 더. 이거 올라 태운다고 생각하세요. 스톱! 됐어, 나 사진 찍어야 돼.
어.
랭글러 이 정도 각이 나와야지.
형님, 형님, 안 돼요, 안 돼, 안 돼. 잠깐 다시 뒤로 빼세요, 뒤로 빼세요.
다시 후진, 다시 후진, 후진, 후진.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뒤로 빼요, 뒤로 빼, 넘어가.
저쪽 윈칭 드라이버.
내가 딱 봐줄게. 아, 그냥 오면 되는 거요.
살짝만 이쪽으로 꺾어요.
야,
네, 일단 들어오시고. 아, 씨발, 내가 설레요.
중선이었으면 그냥 갔어요. 이제 핸들 일로.
아, 갈 것 같은데.
아, 안 돼. 이렇게 하면 뒤집어져.
아니, 아니 올라가 봐요. 절대 안 뒤집어져.
잠깐만. 내려와. 바로 찍잖아.
아, 괜찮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핸들을 일로 돌려야 돼.
그럼 이쪽 다, 다 죽어.
저쪽이 차체가 다.
이쪽 유리까지 다 죽어. 안 돼. 유리까지 다 죽어. 잠깐만요.
핸들 일자, 핸들 일자, 핸들 일자.
스톱, 스톱, 스톱. 핸들 살짝 반대.
스톱, 스톱, 스톱. 핸들 일자. 핸들을 좀 일자로 만들어야 돼.
쌈장하고도 앵글 딱 사진 찍을 준비하고
오케이, 스톱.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다 찍으라고?
사진 찍을 준비하고 있더라고. 이거 딱 한 방에 한 방이야 진짜. 한 방 맞아요. 예?
지금 그렇게 진입해야 돼.
딱 진입해야 돼요. 이쪽을 좀 태우고 가야 돼요. 태우고 아니면 못 가요.
어.
아니면 차 그냥 뒤집어져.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타. 그 조그마한 돌멩이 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 타, 타.
대박인데?
그대로 꺾여 가야 되는데 이제 이러면 뒤에가 다 작살날 것 같다고.
뒤에서 봐줘요. 안 돼. 핸들 일자.
핸들 일자가 안 되지.
형.
뒤에 운전석을 봐줘야 돼. 운전석.
요 바위를 타야 돼, 조금 앞바퀴가.
운전석.
아, 운전석.
운전석 바퀴를 좀.
운전석 바퀴가 호철이 형 저걸 타야 돼.
알았어.
내려서 봐야 돼.
어, 아니,
이게 문턱 너무 없어.
문 안 열리지. 누가 여기서 문으로 내려요? 창문으로 내리지.
운전석 바퀴가 이거를 좀 타야 된다고.
이쪽을 태워야지만 차가 안 뒤집어져.
옆방으로 옆방으로?
옆방으로 타든 뭘로 타든 태워야 돼.
살짝만. 그대로 그대로 핸들 그대로. 조수석 조수석.
못 탔어, 못 탔어, 못 탔어. 못 탔어, 못 탔어. 오. 어, 앞에. 후진! 후진, 후진!
뒤로 뒤로.
이거 앞에 땡길까?
일로 들어올 수 있겠어?
저 밑으로 와. 저, 저기서 위에 당겨.
이거 저봐, 저기 왜 고쳤어? 또 똑같은데 또 부셔졌잖아. 안돼, 이거 안돼, 안돼, 형.
자, 윈치로 뺑깁니다. 핸들 조향만 잡아주세요.
핸들이 안 먹는 것 같아.
꽉 낑겨서. 먹네, 먹네. 그래서 그 상태로 뒤로 빠져야 돼, 그 상태로. 오케이. 우리 꿀벌 탈출합니다.
스톱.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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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스톱.
핸들은 안 부러졌네.
기본적으로 망치는 갖고 다니지.
있다. <laughs> 둘이 뭐 하는 거야?
야, 윗집을 당겨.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윗집을 당겨야 돼.
아까 그 코스는 포기하고 다음 코스로 또 이어서 넘어갑니다. 아, 힘들어. 잘 오고 있습니다. 스톱! 와, 와, 와! 아니야, 형, 형, 형! 후진, 후진! 그냥 와! 돌려서 그냥 와! 그냥 와, 어! 밟아! 밟아! 오케이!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후진 살짝, 후진 살짝! 그렇지, 그렇지! 일로부터 일로! 어! 그 다음에 일로, 일로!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밟아! 쉽게.
오, 멋져.
형!
멋있어.
조수석 바퀴 여기, 여기 타야 돼, 조수석 바퀴! 어, 쌈장 잘해, 쌈장 잘하고 있어. 오! 오, 좋아, 좋아!
조수석, 조수석!
안돼.
아니, 올라가, 올라가. 조수석! 오케이! 오케이!
우와.
조수석, 조수석!
붕해야 돼, 붕해야 돼, 조수석으로. 걸렸잖아, 락슬. 붕해야 된다니까.
와, 찌면 어떡해요?
안 쪄. 스톱! 하지마! 부셔져, 진짜 부셔져.
스톱! 알바! 알바! 올라갈 것 같지 않아요?
됐어, 왕! 지금 왕!
오케이!
섰어, 이번 뒤에서 걸렸어.
확 하고 그냥 갔었어야 돼.
어, 왕 날라야 돼, 무조건 거기는.
됐어, 거기서 달려, 거기서!
스톱! 안 돼, 안 돼, 떨어져, 스톱! 어, 됐어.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졌어.
떨어지기 전에 조수석으로 날아가야 돼. 오케이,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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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수석 너무 붙었어, 너무 붙었어. 와봐, 그대로 와, 그대로 와.
아, 그대로 살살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와야 돼. 왕하면 안 돼. 지금. 됐어, 그대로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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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오케이.
됐어, 꺾어. 운전석으로 꺾어. 오케이. 스톱! 스톱! 무서워, 이 새끼야.
<laughs> 알바 먼저 가야 돼.
아, 이거 별거 아니지, 이것도? 걸릴 것 같은데? 자국 있잖아, 타이어.
어.
그러니까 얘 여기, 여기 밟아야 되네. 검정돌. 조수석은 검정돌, 얘는 여기 돌.
오케이, 와, 와, 와.
운전석으로 더 붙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있자. 아빠 뭐 안 닿겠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그 다음 일로, 오케이.
스톱! 조수석으로. 안 된다, 야. 안 돼.
간다, 간다, 간다.
어, 안 돼. 완전히 걸렸어, 이거는. 하지 마. 오! 못 빠진다. 야, 야. 야, 조수석으로 꺾어봐, 조수석으로. 앞으로 살짝 오면서.
오케이, 됐다.
야, 일로 와봐.
왜요?
야, 가만히 있어봐. 일로 와봐. 야, 이거 락스 누가 만들었냐? 존나 튼튼하다. 앞으로 와봐. 보이냐? 저 락스 버티는 거?
어, 락슬이 버틴다.
그럼 누가 만들었는데? <laughs> 깨알 같지? 안돼, 안돼.
살짝. 반대로 돌려야 돼, 반대로.
다 떴어, 다 떴어.
떴어. 땡기자, 앞에서.
어. 알바 출동. 핸들 일로, 핸들 일로. 오케이. 살살살. 오케이, 좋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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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악셀링 살짝만 부드럽게, 살짝만. 옳지, 뒤에다 밟고. 그만, 그만, 악셀링 그만. 어, 좋았어. 땡소리 났어. 윈치 줄이에요? 어, 맥시스 타이어 접히는 것 봐.
아니야, 아니야. 야!
아, 안 넘어가. 잠고 있어서.
야! 바퀴 쪽으로 웬만하면 꺾지 마. 밑에 옆으로 가다가 가니까.
어. 윈치가 있는 쪽으로 바퀴를 돌려야 돼. 야, 휘트 찢어지는 것 봐. 형, 봐봐, 휘트 나는 것 봐. 차 근데 진짜 조용하지?
뱀 같아.
어. 왜 이렇게 잘 오는 거요? 여기까지 오는데 한참 걸렸는데 우리. 다른 길로 온다, 그지?
저게 되네?
응.
오. 뒤에 뒤. 그러니까.
스무스하게.
와, 진짜 조용하다.
어. 형님. <laughs>
아, 이게 전국의 랭글러 오너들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영상.
우리 이렇게 쉽게 올라오지 못했는데.
랭글러 이렇게 타는 것이다.
아유, 랭글러잖아. 그래도.
진짜 스무스하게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온다.
일단 랭글러 다 내렸잖아.
어.
이 동네 놀 데가 없어.
오케이. 다시 제이케이 살겠다는 마음가짐 생겼는데 또?
안 그래. 어우, 뭐 부서지는 소리가 나냐?
아니야.
뭐 랭글러 이 정도 껌이지.
여기서 어떻게 진입해야 돼요, 형님? 그냥 사이로 해서 윈치로 당겼어.
그렇지.
아, 랭글러, 어, 어, 맞다.
어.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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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보자. 운전석, 운전, 핸들 운전석.
빨리 내려가면 안 돼, 빨리 내려가면 안 돼.
핸들 운전석.
야,
조심, 조심, 조심.
아니, 핸들 운전석. 그대로, 그대로.
암낙 있으니까 땡기잖아.
어, 와.
<laughs>
이거 그냥
형, 형, 랭글러 사야겠네.
야, 야, 야.
<laughs> 차 다 날립시다.
야, 너나 너 랭글러 사게.
<laughs> 차 다 날리자.
아, 컨트롤 잘 안 되는데 가능하세요? 어떻게 타야 되나?
그냥 아까처럼 하면 돼. 어.
빨리 가면 돼.
그냥 반드시 와. 아, 두 개 다 탈 수 있어 그냥.
두 개 다 동시에 타야 돼.
오케이, 올라타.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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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왜 안 밟았어?
그냥, 그냥 힘있게 올라타.
어, 올라, 그냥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타, 올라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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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밟아, 더 밟아.
어.
그렇지, 더, 더, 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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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잘 타십니다.
안 걸려, 안 걸려, 높아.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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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후진, 더 후진, 더 후진, 더 후진, 더 후진, 후진, 후진.
왼쪽 걸, 왼쪽 걸 걸리네.
오케이, 거기서 운전석으로 쳐, 운전, 아, 조수석으로, 어, 조수석으로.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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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뺐다가 조금만 더.
오케이. 형이 그 잡는다고 안 넘어가게 너무 올. 어. <laughs> 방금 넘어갈 뻔했어. 영남이 형 쫄았어 지금. <laughs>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넘어갈 것 같아.
어. <laughs>
아, 진짜요, 진짜 넘어갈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아, 뭐 넘어갈 것 같아.
이게 빨리 붙었는데 너무 늦게 꺾었어.
네가 잘 잡는다고 안 넘어갈 것 같아.
거기 잡아입고 있어. 형이 더 위험하지. 피해야지.
나는 무조건 넘어가서 피해야지.
영남이 형, 영남이 형 표정 태어난 척 하지마.
그냥 가? 아니. 아니야.
얼굴이 다 드러나니까.
야, 저 앞에 쪽 어때? 그 앞에 화면 무너져 아니면 계속 유지돼?
여기가 어떠냐면은,
야야야야야, 야, 넘어간다니까 너 지금? 너 지금 넘어가. 이제는 땡겨야 돼.
잠깐만.
완전 들렸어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뒤로 당겨내야 돼. 일찍 꺾었었는데 너무 늦게 꺾어서 얘 위를 계속 타고 갔어. 병신 마냥.
야, 안 넘어가. 이쪽 운전석을 꺾고 안 넘어가.
운전석으로 꺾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넘어가.
운전석.
안 넘어, 무조건 안 넘어가.
넘어가, 무조건 넘어가.
형 락스레 타세요. 락스레 타세요. 기다려.
운전석이 높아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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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평계 가져와봐.
형, 형, 호철이 형 락스레 타. 아, 아 락스레 타라고요.
넘어가. 운전석이 더 높아지잖아.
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에 타라고.
자, 위치 좀 풀릴게요.
아니,
예.
가면 안 돼? 넘어가고 그냥 가도 되는데, 아니, 넘어가는 게. 위험하긴 하지 말자.
야, 이건 무조건이야, 넘어가.
아, 안 보이니까 몰라?
뒤에 뒤에 락스레 타면 되잖아요 우리가.
같이 넘어가는겨?
락스를 타도 사람이 너 떨어지면 답이 없어,
어.
같이 넘어가는겨?
임마. 자, 내려와요.
이 차 무시동이요?
들 어떻게?
아, 시동 걸려있네.
그냥 그대로 있어. 이제 브레이크 봐. 어. 이제 수속, 수속 나 그냥. 스톱. 조금만 더. 스톱, 됐어.
뒤에 비비기 더 꺾어, 더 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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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더, 더 꺾어, 더 꺾어, 더 꺾어, 이빨, 이빨, 더 꺾으라고, 더, 더,
이빠이야, 이빠이야.
더, 더, 놓으면 안 돼, 놓으면 안 돼, 놓으면 안 돼.
더, 더, 더. 그렇지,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아! 아!
천천히, 괜찮아, 안 나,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댕겨, 댕겨.
이제 해서 라인 잡았으니.
아니, 문짝은 상관없어, 어차피 버릴 거야.
야, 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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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휠.
휠 상관없어, 휠 상관없어, 어차피 버릴
내일, 내일, 와! 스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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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저 형 저렇게 행복한데 왜 지금까지 주말에 집에서 못 나왔을까? <laughs>
왜기냐, 재수씨한테 잡혀. 재수씨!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 기요. 남자 기를 왜 죽여, 왜?
아니, 근데 랭글러가 여기 안 긁히고 나와야 되는데?
지났어?
자, 우리 저번 인상골 멤버들이 이렇게 오랜만에 다시 또 뭉쳐서 탔는데, 오늘 테라칸과 우리 쌈장님의 테라칸과 우리 바라경님의 랭글러의 대결했습니다. 저희가 우리 바라경님한테 진심으로.
나를 빼면 안 되지?
왜요?
꿀벌을 빼면.
아, 거의 뭐 초창기에 초반에 잠깐 활동 활약했으니까.
꿀벌이 오늘 삼륜이어서 못 간 거지.
네.
알았어.
사륜에서 올라갔어요?
인정. 그래, 난, 나는 가지고 놀지, 이런 거.
근데 형님이랑 나랑은 바라경님한테 우리 한번 인상골 했으면 사죄드리겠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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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바라경님 인상골 저희가 사죄드릴게요.
고수 아니요.
숨은 고수를 찾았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함께 한번 외치죠. 함께!
우리의 길은 끝나지 않았다.